직구. 와, 개빡치네?
안노, 필, 필, 필! 라플 P7!
아, 뭐야.
라플 P7에 인 브레이킹, 슈팅, 슈팅, 슈팅.
아, 다 걸쳤다.
Revenge shot.
이거 찍어줄게.
나봐.
대각폭, 대각폭, 대각폭. 쇼틀, 쇼틀. 머리 없고 쇼틀. 뭐야.
와, 필. 야, 폭 있다.
머리 따랐다.
얘가 폭 있다. 어.
얜 피백.
미션 성공.
나 해? 인포.
이 따라간 거야.
격자 요리나 겹친 거 조심.
몇 개, 쏘다 박스.
정봉숙 반샷.
범수,
격자.
격자 같은데?
기억자야.
오, 바로 나이스.
미션 성공. 블루팀 승리.
저 아이디 귀엽다. 전봉수. 전봉수.
저 범순이야.
발음도 안 돼. 정봉수. 아, 진짜?
범순이야, 저.
전봉수. 발음 안 되네.
왼벽 바로? 나 반샷.
꼭 하나 따고.
쏘답다. 저 머리 한번 쏴볼게.
인포.
이게 왜 많냐?
1미르클.
정봉숙 반샷. P1.
예, 격자 개울이랑 억각 좋아해.
P32.
어, 게임.
슛 없다.
깜빡 왼벽.
제가.
대각으로.
왼벽.
야, 왜 그래?
알 다 썼다. 알 없다. 나이스.
미션 성공.
어, 씨발, 갑자기 오노.
블루팀 승리.
어너.
너.
임무를 성공적으로 완수할 수 있도록.
아, 럽샷. 제가 1mm? 아이씨. 박차돼버리네.
아, 정면에 총 버렸다. 반샷. 반샷다. 삼박 엠베. 아, 저러고 있네?
머리 가봐.
바로 한번 싸워.
나 오프? 야, 패스, 패스.
저, 머리.
잘 씻겠다? 머리 쭉 찌른다. 머리 쭉 찌른다. 머리 쭉 찌른다.
아직 머리길.
아직 머리끼리야.
하나 쇼다 찔끔찔끔.
똑같은 캐릭이야, 둘 다. 사운드 셌다? 오케이, 1대1.
아, 씨발.
미션 실패.
까비.
레드팀 승리.
에임 지진 않음.
임무를 성공적으로 완수할 수 있도록.
나도 싸울래. 자꾸 나 혼자요.
딴딱. 나 통 나가? 아니다, 나 핑, 아, 이상하다. 나 이거 막 헛걸음하면 좀 맞추네, 이게.
쏴봐요, 한번. 나감, 나가, 나가.
저 반사. 쯔쯔 필.
그러니까. 동순이 폭막
P30.
아잉 반피.
물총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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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물총.
아니다.
총알 나간다, 이제 총알 나간다.
싸봐.
찌찌필? 총알 나가, 총알 나가, 확실해.
나가.
뭐 하나 반피 있는데.
야, 개구리
찌찌 아까 왔다가 피를 반샷 다네. 패스, 패스, 패스. 아니야, 패스 아니야.
아, 3단. 다시 백.
아.
이게 러비야?
미션 실패. 레드팀 승리.
감도가 이상해졌어.
임무를 성공적으로 완수할 수 있도록.
왼벽.
쉬다. 개삐. 공포 핑.
내 폭 터지긴 했어?
아, 매박으로 핑나.
내박에서 다.
왜 소리가 안 나냐?
나 롱포 한 개만.
쯔쯔 필.
나 롬퍼 하나 똑같고. 아니다, 실각 한번 꼽고. 필 일단. 내가 슛 나간 척 해줄게.
삼박? 왼벽.
슈다. 삼박. 아우, 나이스.
미션 성공. 블루팀 승리.
우와, 이거 곤조 개 귀엽다.
임무를 성공적으로 완수할 수 있도록.
수아 곤조 개 귀엽네?
크라?
어.
그 존나 사도 될걸? 가격 존나 싸졌던데.
존나 귀여운데?
누가 애답 들었노? 1mm 클.
아, 와.
같이 깔래? 하나, 둘, 셋 해줘.
하나, 둘, 셋. 아, 사운드 있었는데.
안 보여.
저 박스.
나 머리.
리벤지 샷.
나이스. 우리 머리 4, 5도에.
패스, 패스.
쇼답들.
빼도 돼, 빼도 돼.
이거 아이, 다시?
슈틸포.
이제 또 니은자.
우리 설컨 사이?
어, 뭐야?
찍어줄게. <clears throat> 아잉 P40 위폭에 하나 건들고 니은자. <clears throat> P40 다운.
나이스.
미션 성공. 블루팀 승리. 임무를 성공적으로 완수할 수 있도록.
나 피방인데, 이걸.
매박이야? 오른.
야, 뭐 포기야. 아니, 씨발, 롱포 봐. 저기 나와.
아, 미안, 미안. 나 매박, 나 매박.
아, 폭 안 피해. 씨방 새끼.
대각선, 대각선.
찌찌 P50. 찌찌 P50. 우리 왼쪽 아래 매박. 슈다?
아.
야, 너 그쪽까지 가면 보여, 그거?
아니야, 에임 갖다 대야 보여.
생각을 안 할 거야. 아, 계속 선불하니까 짜증난다. 인포. 나 직구 까줄게. 빠진 거 잡을래? 아무나.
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
우리 필이라서 실각도 안 해줄 것 같아. 은배폭 가능?
오케이, 대기 중.
오케이. 하나, 둘, 셋.
아, 알가를 다 막혔어.
나 필.
Y자, Y자.
잠시만. 가자, 간다. 나이스.
나이스.
미션 성공. 블루팀 승리.
역시, 필일 때는 시각성 안 해주지.
임무를 성공적으로 완수할 수 있도록.
제가 본가 봐.
쇼퍼니까. 역포 같다. 3mm 버닝, 아, 빠지고.
한디.
머리 따, 4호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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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4호도 온총. 좀 밀어도 되고.
오케이, 빨았지롱.
숀덕이 필, 나이스. 이거 4호도 있고.
나 먼저 할게, 나 먼저 할게.
오케이. 하나, 둘, 셋, 고. 중길 없다. 1문, 1문, 1문 가져놨다.
1문.
1문 필. 예, 쓰리깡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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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쓰리깡 둘, 쓰리깡 둘, 4호도 둘, 4호도 둘.
P70. P70, P, P, P.
하나 더, 하나 더, 4호도.
알 가라오 돼?
얘 핑.
예, 피 100, 100, 100, 100, 100, 100. 요까지 잘 시켰고. 나이스.
와.
성공.
대박.
레드팀 승리.
나도 좀 배웠네.
빡, 나이스 해도.
나이스.
임무를 성공적으로 완수할 수 있도록.
근데 팔찌 졸린 것 같은데?
아. <laughs>
목소리.
목소리 다 죽었는데, 지금?
아, 야, 배가 고파가지고 빨리 들어가고 싶어. 끝났다, 끝났다.
급하게 가지 그랬어.
아니, 막판에 하고 가고
폭폭. <laughs>
네가 나 있어서 억각 많이 꼽을 거야.
응.
쇼딘. 슈다포. 슈딘필.
야, 이걸, 와, 씨발, 네 대 때렸는데.
슈딘필.
야, 필 둘이다, 이거 지금. 쯔쯔비랑 봉숙이?
오, 아.
컨디 있다.
야, 쯔쯔 피 딱일이야.
쇼딘.
신만 뱉어주고.
쳐다포, 쳐다포.
숏돌, 숏돌 더. 아, 잠시만, 오지 마봐. 잠시만. 왼쪽 아래. 아, 러비네?
아, 씨발, 저기.
자시, 아.
못 들었어, 못 들었어. 오래, 오래, 오래.
머리.
아, 나 RC 폈다.
빠지고. 쇼딘, 쇼딘 거, 쇼딘 거. 쇼딘 거 머리 클리어, 머리 클리어 나왔어.
아, 진짜 서치 존망인데.
까비. 이거 먼저 일했다면은 킬 될 것 같아.
어째 그래도 필은 다 죽였네.
쇼트 났다. 압록해. 1mm 벌어도 주심.
아, 왼쪽 위에 오른쪽 아래. 숏둘. 머리 하나 있다. 아, 열었다, 닫았다, 아래. 아, 씨.
롬포, 롬포.
롱포, 길짤?
쇼트 났다.
슈 왼쪽 바닥?
잠시만.
우리 패스.
컨디, 컨디, 아, 미안. 1문 쪽에 있나봐. 컨디, 컨디 넘. 나이스.
아.
다시 안 돼, 다시 안 돼.
다시 해줄게. 설대 앞, 설대 앞, 쓰리깡 사우도권, 사우도권.
나 창 내리고 있을게.
나이스.
야, 현덕이 같은데, 그치?
아니, 두고? 내가 물어볼까?
쟤 현덕이 아니야? 이폭 존나 잘 까는 애가 현덕이거든.
엄마 안 오네? 봉들한테 말해야지.
아니, 근데 현덕이는 근데 폭로 그걸로 하는데, 버그 안 하는
3mm, 3mm.
신령 신동생이래.
아.
3mm 안 빠졌어.
끝까지.
3mm 반사. 노티타운에 3mm 반사.
3mm. 내가 싸울게, 내가 싸울게. 빠졌어.
나 이거 사우도 위폭 좀 바로. 잠시만.
컨디.
4, 5도. 나 격자의 우리. 1000mm 다운.
쇼딘. 오른쪽 P60. 아, P60 나이스.
와, 씨발, 나와.
아, 백업한 거야. 이거 필이라서. 사일이가 나구나.
바로 씨발 나와, 이러는 거.
이상한 애 라플 들었다.
응, 안 돼.
짧게 안 와봐.
롬포, 롬포.
아, 오른쪽 아래, 둘. 아.
롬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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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롬포. 직구. 와, 개빡신?
안노, 필, 필, 필! 라플 P7!
아, 뭐야.
라플 P7에 인 브레이킹, 슈딘, 슈딘, 슈딘.
아, 다 걸쳤다.
아,
이거 찍어줄게.
나와.
대각폭, 대각폭, 대각폭. 쇼틀, 쇼틀. 머리 없고 쇼틀. 뭐야.
와, 필. 야, 폭 있다.
머리 따랐다.
얘가 폭 있어, 얘가.
얜 피백.
나 핵 같아. 방금 머리 잡을 때도 빽샷으로 잡았잖아.
미션 성공. 레드팀 승리.
뭐지?
자기 못한다. <laughs> 귀여워. 수고.
됐나? 이거.